우리가 이때까지 배운 게 그 지수랑 로그밖에 없거든. 지수, 로그, 삼각함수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어, 다. 그 다음에 분수. 뭐 이거까지 이야기 좀 해보지 뭐. 그래서 이제 공식부터 한번 쭉 한번 써볼게. 자, 첫 번째는 xn승에 관한 이야기인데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integral xn승의 dx는 얼마가 되냐면, 자, 순서 한번 다시 한번 봐주세요. 순서를 볼 때 우리가 저거 보자마자 거꾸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가 뭐였길래를 생각하는 거지. 원래 함수는 반드시 이게 차수가 더 높았을 거잖아. 그래서 높았을 거니까 xn 플러스 일 승이라고 보시고 잡아놓고, 그다음 이거 미분해서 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미분해서 계수가 일 되려면은 뭐가 나눠져 있어야 돼? n 플러스 일이 나눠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적분상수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왜 n이 마이너스 일이 일이냐 아니냐를 왜 나누냐면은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얘가 뭐, 뭐하고 똑같냐면 x분의 일하고 똑같거든. 근데 이건 알아야 되는 거거든. 뭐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죠? 엘엔엑스를 미분하면은 x분의 일이 되는데, 자, 여기서 잘 챙겨 들어야 돼요. 진짜 잘 챙겨 들어야 돼. 그냥 엘엔엑스가 아니고 그냥 엘엔엑스가 아니고 절대값 엘엔엑스다. 이거 진짜 신경 잘 써주세요. 네. 옛날에 쌤이 옛날에 애들 가르쳤을 때는 그냥 엘엔엑스라고 애들이 막 써가지고 맨날 헷갈리거든. 근데 반드시 절대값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게 비중이 어떠냐면 그냥 엘엔엑스라고 풀었을 때는 거의 구십, 구십 퍼센트는 다 돼. 근데 거의 이제 이 십 퍼센트 비중으로 마이너스 x를 고려되는 경우도 생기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 그런 게 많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절대값은 항상 신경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신경 좀 꼭 써주세요. 그래서 박씨. 자, 왠지 볼게. 자, 이 정도만 보여주면 돼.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영보다 작아. 그럼 당연히 엘엔에가 다 마이너스 x가 돼야 되는 거 맞죠? 근데 이거 미분해봐. 마이너스 x분의 속미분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x분의 일 되는 거 똑같은 거야. 그치? 자, 넘어가서 이번에는 합성함수의 부정적분. 이건 내가 수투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쌤이 이거 수투에서도 이야기한 적 있죠? 자, 우선 들어가는 방법은 거, 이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내가 거꾸로 생각하라 했어요. 이게 반드시 차수가 하나는 반드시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근데 빨간색을 미분해서 하얀색이 되려면 일단 n 플러스 일은 당연히 지워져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이거 또 속미분을 들어가게 되면 또 뭐가 튀어나와? a가 튀어나오니까 그 a도 지워져야 돼서 a분의 일까지 꼭 넣어주셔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c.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이야기 한 번만 더 하자. 너네 이거, 이거 이렇게 부정적분 했잖아. 근데 만약에 정적분에 들어가게 되면 영 집어넣었을 때 영 나옵니까? 안 나오죠. 영 집어넣었을 때 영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거 생으로 적분했을 때 영 집어넣으면 보통 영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잖아. 근데 얘는 적분했을 때 영 집어넣으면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 집어넣고 빼는 것까지 꼭 계산하셔야 됩니다. 네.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 지수함수 부정적분. e의 x승을 미분하면 e의 x승이니까 당연히 적분해도 e의 x승이죠. 똑같습니다. 근데 이건 좀 챙기고 갑시다. a의 x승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그대로긴 그대로지. 근데 뭐가 딸려 나옵니까? 지수는 엘엔에이가 그냥 딸려 나오지. 로그는 엘엔에이가 분모로 딸려 나오죠. 다시 지수는 분자로, 로그는 분모로. 이렇게 딸려 나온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원래 구조는 이렇게 똑같을 거란 말이야. 원래 구조는. 근데 이거 미분하면 뭐가 나오니까? 엘엔에이가 딸려 나오니까 적분의 입장에서는 엘엔에이를 뭐 해줘야 돼요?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따라서 이때는 엘엔에이분의 에이엑스일 수밖에 없죠. 밖에 없죠. 이기고요. 음, 됐습니다. 넘어가죠. 이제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을 정리합시다. 이게 어느 정도 외워야 되는 성질이 되게 강하거든. 어, 뭐야?
자, 이 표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미분표까지 좀 씁시다. 자, 당신코. 잘못 썼다. 미안해. 어쩐지 약간 어색했습니다. <laughs> 네. 당, 신, 코, 코털, 꾀제, 제 쓰시고, 오! 우려했던 일이 벌어져 버렸네. 어, 바깥에 고정시켜놨는데 떨어졌네요. 상관없습니다. 네. 어차피 버릴 거네. 네. 내가 널 버린 게 아니야. 네가 나간 거야. 네. 이거 성립하는 세 가지 성질 있죠. 챙겨 놓으시고, 그 다음 미분한 것 좀 써볼까요? 보통 우리 플러스를 파란색으로 쓰지? 마이너스는 빨간색인가? 아, 반대구나. 맞네. 반대네. 맞네. 맞네. 반대네. 그럼 이렇게 하자. 음수는 빨, 양수는 빨간색, 음수는 초록색 하겠습니다. 네. 미분, <laughs> 아, 예. 아, 이, 이쁘게 알록달록하게 좀 정리하려고. 어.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어, 시컨트 제곱. 그 다음 사인은요? 코사인. 코사인은요? 마이너스 사인. 코탄젠트는요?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밑에 거 제곱. 그 다음 얘는요? 시크탄. 혹여나 기억이 안 나면 한 번 타면 새카맣게, 아, 몰라, 뭐 기억이 안 난다. 뭐 있었는데 하여튼 뭐 버리겠습니다. 그냥 외웁시다. 자, 얘는 얘, 얘 곱하면 되죠. 코시컨트 코탄. 그래서 내가 왜 빨간색하고 초록색 나눴는지 알겠지? 이쪽은 다 빨간색이고 저쪽은 뭔 소리야? 이쪽은 다 양수고 <laughs> 저쪽은 다 수투하다가 정신이 없네요. 수, 수투 어려운 문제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머리가 나갔습니다 지금. 오른쪽은 다 마이너스죠. 네, 이 얘기죠. 그럼 적분하면 이제 반대 방향이라는 거지. 그래서 보통 너네들이 뭐까지 고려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냐면 이런 게 고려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 한번 잘 봐봐. 되게 생소한데 문제가 이렇단 말이야. 잘 들어보세요. 이거를 적분하래, 얘들아. 이걸 적분하래. 음, 어디 보자, 점점점 뭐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보통. 아, 물론 뭐 치환 조건 뭐 이런 거 듣겠지만. 근데 얘가 사실은 얘 정체가 뭐였냐면 이거였다는 거야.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 맞지? 근데 코사인분의 일은 시컨트란 말이야.
그러니까 시크탄이죠. 적분하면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시컨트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해낼 줄 알아야 돼, 앞으로. 그래서 다소 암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 암기가 안 돼 있으면 이제 이런 거 풀 때 어렵다고 최면이 걸릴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조심해 주세요. 이건 내가 어, 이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모르는 거예요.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이걸 지금 안 외워서 그런 거구나 하고 그냥 가볍게 받으시면 됩니다. 아, 절대 최면 걸리지 마세요, 미적분에 대해서. 자, 이거 쭉 외우시고 여기 안에서 아, 이거 거꾸로 하면 거꾸로 하면 다 육각형 내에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외울 필요도 없어. 나는 항상 이거 머릿속으로 이거 떠올려서 계산하거든. 그리고 마플 교과서 특강 이야기 좀 살짝 해볼게요, 여기. 그럼 앞으로 이런 삼각함수들은 적분을 어떻게 하는가 이야기 좀 해볼게. 이런 것들은 본인이 직접 이게 연필 가지고 찍찍 해보고 답 내보고 해야 되거든. 근데 대부분 그게 잘 안 되니까 내가 이제 억지로 시킬 겁니다. 뭐 그 정도 알고 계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이제 이런 건 제곱류들은 지금 적분했을 때 정보는 이게 육각형만 써, 써먹어야 되거든, 지금. 육각형 위주로 써먹어야 되다 보니까 저건 지금 바로 생적분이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뭐 해줘야 되냐면 차수를 이게 다 일 차잖아. 그래서 일 차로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거기서 사용하는 공식이 뭐냐면 이게 지금 반각 공식이거든. 그래서 반각 공식을 활용해서 쓰는 거지. 그래서 외워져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 얘기야. 이런 식으로. 차수가 이제 이 차면은 무조건 반각 공식이는 이렇게 차수를 계속 낮춰가지고 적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되냐면 이제 integral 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코사인 x dx죠. 그럼 적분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얘가 뭐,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이분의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코사인 적분하면 그냥 사인이다. 코사인 적분하면 플러스 사인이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인데 적분하면 플러스 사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더하기 c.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쭉 구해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다 너네들이 직접 한번 체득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한 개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개념 익힘 일 번 보죠. <clears throat> 자, 쌤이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좀 보여줄게. 루트류는 어, 요 문구만 좀 잘 기억해줘. 루트류는 무조건 분수 지수로 바꿔서 걷어 올리세요. 그리고 어떤 값이든 간에 이게 분모에 있잖아? 걔네들은 그냥 걷어 올리세요. 왜냐, 그게 더 미분이 편해. 예를 들어서 x, x 육 승분의 일 미분하세요. 엄청 불편하죠? 왜냐면 x 십이 승분의 어쩌고저쩌고 해야 되니까. 아, 이거 말로 하면 안 되겠다. 잠깐만. 이거를 생으로 미분하게 되면 몫의 미분법을 써야 돼서 x 십이 승분의 크크크크크크 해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x 마이너스 육 승이라고 생각하고 미분해버리면 간단하게 처리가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논리를 항상 활용하라는 거야. 적분 때도 마찬가지로. 이건 진짜 불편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작업이야. 그러니까 웬만하면 걷어 올리세요. 무조건. 자, 그러면 이게 계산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integral 들어가고 루트 x잖아요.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이 루트 x 플러스 일이지. 됐지? 그럼 얘는 얼마냐면, 자, integral 루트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x분의 일 나와요. 그럼 내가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생으로 하지 말고 걷어 올리라고. 그러면 눈에 보기 쉽게 설명해 줄게. 자, 얘는 x의 이분의 일 승으로 취급하시고, 그럼 얘는 이로 취급하시고, 얘는 x의 몇 승으로 취급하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으로 취급하라는 거예요. 이러고 그냥 자연스럽게 적분하고 적분하고 적분하면 돼. 근데 내가 순서 항상 알려줬지. 여기서 거꾸로 가지 말라고. 아니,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가지 말라고. 항상 거꾸로 생각해서 차수를 하나씩 키워봐. 중간에 있는 거 어차피 쉬우니까 끝났고, 얘는 키워졌겠죠. 미분해서 얘가 만들어지려면 어쩔 수밖에 없는가를 고민해보면 무슨 수로 들어간다는 거야? 역수로 들어간다는 거죠. 무슨 수로 들어간다는 거야? 역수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하면 되죠. 플러스 C. 이 얘기야. 근데 요게 이제 에프엑스잖아.
근데 에프 일이 삼분의 이라고 돼 있거든? 그래서 쌤은 계산할 때 원래 정석 방법은 그래. 이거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C 쓰고 그 다음에 C 값 구한다 이러잖아. 근데 요게 이제 너네들 머리 정도면 이 C가 암산 정도로는 금방 구해져. 어느 정도 웬만한 건 다 암산됩니다. 일 넣어봐. 없잖아. 삼분의 이 남잖아. 삼분의 이잖아. 상수 얼마 있을까 없어. 여기서 없잖아요. 이렇게 찾으라는 거지. 그러니까 C를 쓰는 것 자체도 시간이 아깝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어, 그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얼마 집어넣으면 돼? 구 넣으면 되죠. 그 암산 한번 해볼게. 여기 구 집어넣으면 삼의 삼승이죠. 그럼 이, 구, 십팔 바로 나와. 그 다음에 이, 구, 십팔이죠. 십팔, 십팔 없어져. 여기는 구 넣으면 이, 삼은 정답 육이라는 거죠. 됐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개투. f prime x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인 x래요. 이때 에프 영은 이일 때 f 파이의 값을 구하시오. 이겁니다. 자, 부정적분 바로 들어가죠. 얘는 적분하면 그대로잖아. 근데 사인 적분하면 그냥 코사인이야, 마이너스 코사인이야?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이렇게죠. C. 근데 영 집어넣으면 일이지? 일이죠. 상수 얼마야? 영이죠. 이제 파이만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F파이가 얼마나 되죠? 이의 파이승 마이너스 일. 됐습니다. 넘어가죠. 네. 자, 요거 하고 약간 좀 식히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이거고 에프 영이 일일 때 어, integral이죠. Integral. 저 뒤에 들고 오세요. 네. 에프 영이 일일 때 그거, 그거 맞을걸? 어. 자, 이때 f의 사분의 파이 값을 구하시오. 이겁니다. 프린트 들고 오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이제 처음 드는 생각은 어, 어떻게 풀지? 인 거야, 그냥. 맞아요. 어떻게 풀지? 인 건데 실제로 이런 것들은 다 외우셔야 돼요. 다. 그러니까 삼각함수 관련 적분들 있잖아. 웬만한 거 다 외우세요. 그냥. 그냥 뭐 미적분 대충 뭐 내가 좀 안다고 해서 그냥 어 이건 치환적분이네, 부분적분이네 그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암기해야 되는 부분도 반드시 있습니다. 사인 제곱 x 있지. 이걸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s제곱 플러스 c제곱이 일이잖아. 그럼 얘는 뭐죠? 일 마이너스 c제곱? 그래서 얘가 일 마이너스 c제곱 되거든. 그러면 이제 뭐 할 수 있게 돼? 이게 나눌 수 있게 되죠. 합차 공식이니까. 따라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되고 앞에 있는 거 얼마? x. 뒤에 있는 거는 코사인 적분하면 그냥 sin x야, 마이너스 sin x야? 그냥 sin x. 그 다음 더하기 c 이럴 거 아니에요. 맞지? 뭐야? 아, 죄송. 근데 c일 때 c 쓰지 말고 그냥 여기다 암산 바로 들어가는 거지. 영, 영이잖아. 어차피 영이잖아. 그게 얼마일 수밖에 없어. 바로 일 바로 쓰면 되죠. 이렇게. 이런 얘기지. 그래서 f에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사분의 파이고 얘 얼마죠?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 더하기 일이라는 거지. 정답 이렇게 나오나? 잠깐만. 뭐, 잠깐만, 내가 왜 사분의 파이 넣지? 문제는 일 번 보고 정답은 사 번 보고 이 번 보고. 죄송합니다. 자, 이분의 파이 넣고 여기 일, 이분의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정답은 그냥 이분의 파이. 예, 됐죠. 자, 너네들 지금 뭘 좀 해주시냐면 개념 익힘 일, 이, 삼 번에 그 소괄호 이 번.